아, <laughs> 오고 말았어.
어,
씨.
시험 끝나고 왔다. 씨발.
아, 고생했다 임마. 아, 이 이제 뽑기를 오랜만에 또 저 마지막 뽑기가 언제였더라? 그, 아, 코코나, 코코나 그거 한, 그, 한 달, 아니, 그래, 두 달은 아니지.
마지막이
한 달 넘었지.
어,
한 달 넘었. 아, 진짜 왜 이렇게 오랜만인 거 같냐, 씨발.
어 맞네. 이게 지옥의 지옥의 사, 사연 뽑기다. 씨발.
아, 조졌네. <laughs> 일단 그러면,
야, 지옥 지옥이다 진짜. 야, 개지옥이 진짜.
아, 편집 못 자냐. <laughs> 아, 안 되겠다. 나, 나 비틱 존나 해가지고 편집 분량 줄여야겠다.
지랄이응.
아, 씨. 아무튼, 그, 일단, 일단 그러면 네가 먼저 해야 되니까 나는 이거를 공유를 끄고,
솔직히 캠타마 뽑을 수 있으면 뽑긴 한데 캠타마도 못 뽑을 지경이 지금 돌 그거 돌.
어, 그거, 그거 한, 한 백오십 뽑부터 생각해봐. 백오십 뽑부터. 그 캠타마 이, 있기만 하면 반년 뒤에 호드 플래티넘이거든.
음, 오케이 간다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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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아 제발 제발 가자.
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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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.
이 스타트. 아 뭐야 뭐야 씨, 뭐 있길래 세 개나 있냐?
사료로 한 장 줬어.
자 가자
어, 기, 기, 기. 첫 번째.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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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아, <laughs> 없냐?
씨발.
아, 그런, 그런 건 없었다.
아
그런 건 없었고.
그런 건 없었다.
어, 예.
진짜 언제쯤 우리가 십 분 때 바로 단차를 할 수 있을까?
아, 그래도 엘리그마 존나 먹었네. 기, 기, 기. 기.
음,
어. <laughs>
마음이 착잡해집니다.
삼.
마음이 착잡해집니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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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걸. 어?
아 역시 나는 진짜 변, 변형 레전드네.
오. 오. 보여주나? 보여주나?
요준아, 요준아, 생활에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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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보여주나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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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두 번째, 두 번째, 두 번째, 두 번째.
제발, 제발 여기서 끝. 여, 여기서 제발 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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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
어, 뉴인데, 뉴인데? 아, <laughs> 마시로, 마시로. <laughs> 제, 제 전공 코인으로 조각작 돼, 임마.
그니까.
아, 아, oh my god.
씨발.
<laughs>
아, 아 이제 제발, 진짜 제발, 제발,
이제부터 돌 쓴다, 돌 쓴다.
제발.
돌, 돌, 아,
아 제발.
아,
아 솔직히 마시로는 솔직히 선 넘었어 진짜. 차라리 나올 건 미래나 나오든가.
사야.
어 뭐야?
어? 어, 뭐야, 씨발.
에?
아.
제발, 제발, 제발.
<laughs> 봐야 된다. 이거 봐야 된다.
꿀잼, 꿀잼 가자, 꿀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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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꿀잼.
이거 봐야 된다. 어, 어, 어. <laughs>
이빨 새끼가.
하나의 하나의 어림도 없었다. <laughs>
아,
어, 어, 지랄도. <laughs> 아, 괜찮아, 괜찮아.
아,
아니, 지금, 지금 오십 뽑혔잖아? 그 다음에 나온 비틱이다. 그 다음에 나온 비틱이거든. 음, 아.
음.
근데 우리, 지금까지 우리 둘이 깡으로 천장 친 게 니 그 수위 한 번밖에 없어.
아니, 나 우이도, 우이도 전혀 써서 씨발.
그러니까 우리가 녹화한 거, 녹화한 거 중에, 어, 어, 어.
아, 같이 한 거? 제발 그랬으면, 제발 그랬으면 좋겠다.
이제 네가 한 번 더 치면 될지도?
아, 지랄로.
<laughs>
개지랄로. 지랄하지 마, 진짜.
어, 어, 오, 그러면
어? 아, 근데 씨발, 삼성, 삼성 나오면 뭐 하냐고. 안 나온다고. 안 나온다고, 제발.
이제 또, 이제 또, 이제 또 수영복 희후미 나오면 될 듯.
제발.
이 내가 당한 거 또 당하면 됨. 이제 여덟 번째거든, 여덟 번째, 여덟 번째.
아, 개지랄하지 마라.
자, 이제 들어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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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자.
오.
수후미. 바다하고 트리니티 뜨는 거다. 바다 트리니티.
아, 개지랄로, 개지랄 적당히 하고, 제발.
<laughs>
어?
아, 아.
나이스!
<laughs> 이야.
나이스! 살았다.
종강 선물을 받았네. 종강 선물. <laughs> 칠십.
아, 이, 이 정도면,
그, 그 정도 비틱이지, 마. 그 정도는 비틱이지.
아, 이 정도면 싸패 인정. 아, 다행이다, 다행이다. 아, 천만다행이야.
와. 아, 조진 것 같은데.
아, 살았다. 살았다. 이제 니, 니 재물, 내, 니 재물 내가 다 먹음.
아, 재, 재물 실패. 재물 실패.
니 재물 내가 다 먹음.
아, 재물 실패네. 재물 실패네.
자,
아, 이거, 이거 꼭 해야 되나?
헤이, 헤이 새끼야.
아,
가자, 가자, 들어가자, 들어가자.
솔직히 영상 길이가 너무 길어가지고 재미없다는 그런 의견이 나올 수도 있거든. 그렇기 때문에 어, 이번 영상은 빠르게 끝내도록 합시다. 둘 다 비틱해가지고. 오케이?
아, 영상은 길수록 꿀잼이야.
아니거든. 자, 이제 가보자, 가보자. 티켓이 세 장 있네. 가자. 어. 보이냐? 어?
간다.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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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지랄.
어?
지랄, 지랄, 지랄.
어? 어?
개지랄하지 마라. 개지랄하지 마라, 진짜.
어?
개지랄하지 마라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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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곱 번째. 자, 이제 캠핑장이랑 그 요괴맥스 머시기 나온다. 캠핑장 요괴맥스.
아, 지랄.
캠핑장, 캠핑장.
지랄, 지랄, 지랄.
어? 어, 뭐야, 씨발. 어? 아, 아, 렌, 렌게, <laughs> 렌게, 렌게.
와,
아, 렌게.
스마트 하이 버전이 나오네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.
아니, 처음부터, 처음부터, 야, 그럴 순 없어. 처음부터 그러면 안 되지.
오케이. 자, 자, 이제 다시.
가자, 가자, 가자. 그래도 new니까 뭐, new 뭐 언젠가는 쓰겠지? 어? 뭐야, 씨발.
응?
<laughs> 뭐야, 씨발.
자, 어떻게 됐을까요? 아, 마지막, 마지막.
마지막.
그치, 주인공 마지막에 나온다.
마지막, 마지막.
자, 이제, 이제 캠핑장 뜬다.
어허. 자, 이제.
캠핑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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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캠핑장.
에이, 제발, 에이, 설마, 설마, 설마.
어? 어, 뭐야 또?
어?
어? 뭐, 뭐야? <laughs> 와, 개웃기네. 아, 아, 씨. 아니, 이게 뭐지? 아니, 나, 나 왜 혼자 백화료란 그거 하고 있냐? 아유.
그니까. 왜 혼자, 왜 혼자 그러고 있어?
뭐, 뭐. 아니, 아, 이게 뭐지? 아니, 어이가 없네. 아니, 뭐, 뭐 나쁜 건 없는데. 아니, 나쁜 건 없어. 근데, 이게 뭐지, 진짜?
정보, 앞으로, 앞으로 키쿄, 앞으로 키쿄 반년 이상 안 쓰임.
아, 아니, 그치. 이게 정상이지. 그래.
아니, 뭐 혼자서 백화요라, 씨.
아이, 어, 어, 뭐야, 씨발.
어, 아이, 지랄하지 마라, 진짜. 뭔데, 이거.
이제 캠핑장 나온다고. 캠핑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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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캠핑장.
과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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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과연.
어, 뭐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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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어?
아, 이거는, 그래. 뭐, 이거는 종전시용이다.
뭐, 온도카,
온도카는 뭐 나쁘진 않지.
힐, 힐. 오케이, 오케이.
온구리였으면 더 좋았겠는데, 까비.
오케이. 가자.
가자, 가자, 가자.
아, 그래. 이게 정상이라고.
뭐, 온, 어, 온도카는 뭐 나쁘지 않게 뽑았네.
이게, 어.
그래, 그래, 그래.
이게, 이게 안 그냥 나오네, 씨발.
<laughs> 아, 오케이. 다음 가자. 오케이. 어.
어, 어. 그렇지, 그렇지. 잘하고 있어, 잘하고 있어.
<laughs>
똥노랄 잘하고 있다. 그래, 그래, 그래.
아, 진짜 천장 치면 안 되는데. 아니, 나 다음에 그 세 명 뽑아야 돼.
<laughs> 니는 씨, 유아루까지 어떻게 뽑으려고?
글쎄, 어지간하면 이천 장으로는 될 것 같은데. 천장 두 번 치면.
근데 현장 친다는 것 자체가 진짜 너무 손해인데.
아, 그 생각해봐야겠다 한번. 아, 뭐야.
아니면은, 아니면은 차라리 뮤츠키를 버리는 쪽으로 가든가.
응. 그, 그 나중에 생각해보고. <laughs> 아,
자, 자.
예.
여태껏 꿀잼 승리를 이어가고 있는.
아이, 뭔 또, 씨, 진짜.
그렇지, 그렇지.
<laughs> 음, 칠십, 칠십.
자, 칠십 넘었고.
아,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여, 여기서, 여기서 뜨면 바로 괜찮아짐. 그래. 근데, 아니. <laughs> 아니, 아니,
근데, 근데 아니, 근데 아님, 절대, 절대 아님.
아니. 아,
절대 아님.
야, 이거, 이거 느낌 뭔가 안 좋거든.
아하.
이거, 아, 제발 진짜. 아이씨.
그렇지, 그렇지. 똥노아 오랜만에 좀 마음에 드네.
어? 아, 이제 마음에 안 들지?
어?
자, 봐라.
아, 아, 아.
봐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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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캠핑장 뜬다. 자, 자, 캠핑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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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캠핑장.
유. 캠타마, 캠타마, 캠타마.
어, 됐다, 됐다, 됐다.
와.
아, 어, 와, 살았다, 씨발.
아, 딴노잼. 아.
아, 하, 야, 이거, 이, 이거를 살았어. 아, 진짜.
아, 개노잼. 아.
아, 게이득, 게이득.
아, 이걸 비틱을, 이걸 얘 비틱을 해.
여기까지 해야겠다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아, 구만, 구만 돌 세이브 했다. 구만 돌 세이브. 지지. 아.
아, 그렇지.
아, 근데 걱정 마. 아직 꿀잼이 남아있어. 그거, <laughs> 정월 흥신소.
칠월 한 달 동안, 와, 진짜 청일성이 남아돌려나?
아.
자, 그러면 다음
그래.
정월, 정월 흥신소 때 한번 보자고.
다음. 그래. 그, 뭐, 곧 보겠네. 고생했다.
어.
캠타마 못 갖고 간 건 좀 아쉽긴 한데, 뭐, 그래도. 배부른 소리지.
그러니까네. 그러니까.
그, 그러면, 그래, 그, 이 주 뒤에 보자고.
오케이. 이 주 뒤에.
아, 수고했다.
어.